길 참 맑기도 하다 널 데려가는 길 아무 예고 없이 갑자기 맞이할 이별에 많이 힘들지 몰라 미안해. 다신 사랑 안 한단 거짓말 뒤로 우는 널 남긴 채 나 차갑게 떠난다. 우리 이제는 안녕 안녕. 차라리 나를 미워해.
이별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. 이거 오페라 홀이어가지고 약간 오페라 하는 기분이에요.
너무 멋있어.
할 때.
오늘 컨디션 너무 좋은데?
그죠? 저 오늘 성대가 잘 붙죠?
브릿지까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다 잊어줘 보란 듯이.
잘 살아가줘. 참아하지 못한 널
붙잡아달란 말. 우리 사랑한 그만큼 그만큼 아파. 미치도록 그리울 사랑아.
이게 나란 남자야.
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니, 너무 멋있다.
어떤 거 하실 거예요?
언제나.
오케이.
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. 고마워.
야, 박수 한번 주세요. 오늘 컨디션이면 이유도 된다.
오늘 컨디션이면 되지.
안 될 것 같은데. 후렴 할게요, 그러면. 이유.
그렇죠, 좋아요, 좋아요.
기대도 돼요. 참 많이 힘들었죠. 참 많이 기다렸죠.
너무 돌아와서 오래 걸렸죠. 우연이 아니겠죠. 가슴이 먼저 그댈 알고 기다려왔다고 말을 하네요.
<laughs> 대단합니다, 정말. 아, 여기
안녕하세요.
컨디션 좋아.
밥도 잘 먹지 못해 네가 생각날까봐 네 생각에 취할까봐 네가 떠난 후로 오늘도 눈물로 하루를 먹고 살아. 버스도 타지 못해 누가 날 욕할까봐 우는 날 놀려댈까봐 아무것도 못해. 너 없이 나 혼자 살지 못해.
야, 감사합니다.
아.